오늘도 안 맞네.
자, 이제 오늘, 어? 나, 뭐야, 못 깨도 나 그냥 그만할 거야.
이 층 가, 이 층. 아,
야, 비싸로. 그리드락이랑 몽타뉴랑 별로 사이가 안 좋은가 봐. 그러니까 아빠가 딴 애를 해야지. 그리드락이랑, 아, 몽타뉴랑 카피탕.
Eliminate all hostiles.
Let's get it done. Are you with me?
무슨 일이 생겨든 바, 바로 달려오겠다는데? 나.
누구, 내가? 나는 뭐야. 내 근처에 교전하라. 이거, 이거 표면 말한다? 천천히. 나는, 난 천천히 처리하자고. 얘가, 저, 얘가 계속 천천히 하자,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.
있어?
어, 이거 오고 있다, 이거 오고 있다. 핑 찍은 데만. 지금 장전 중.
거기 서 있어야지. 뭐 있냐?
어, 왼쪽에서 온다.
왼쪽?
어.
왔어? 있어?
저기, 저기, 저기. 어, 왜.
잘 막고 있는 거야.
그래.
자, 이쪽, 왼쪽, 왼쪽. 여기 있어요, 문?
어, 여기 있어, 여기. 방패, 저기. 어, 핑 찍은
어우, 섬광탄. 또 있어?
어, 또 있어, 또 있어.
또 있어?
없어, 없어, 없어.
오른쪽, 오른쪽, 여기. 있어?
없어.
앞으로 가세요.
계단 올라온다, 올라온다. 두 명, 두 명. 한 명 더 있어.
그 앞에 또 있어?
어, 핑 찍은 데 한 명.
또.
여기도 씨포 있는 것 같아. 아, 저기 방패 뒤에 한 명 있는데 잘 안 보여.
됐어.
여기 들어가면 안 되거든.
슈퍼 내가 하게. 너 이쪽 보고 있어. 이쪽 슈퍼 내가.
빨리 들어갔다 나오면. <laughs>
분명히 여기 붙었을걸?
어.
거기 좀 보고 있어, 뒤에.
어.
어, 여기, 여기. 어, 필터.
어, 수류탄!
내가, 내가, 내가 죽였어, 내가 죽였어. 걘 내가 죽였어.
뒤질 뻔했네, 수류탄 때문에. 어디서, 어떤 놈 건지
내가, 내가 죽였어.
또 있어?
없어. 저, 한 명 더 있어, 저기. 어, 구석에 한 명, 구석에 한 명.
응?
Ping, 어, 내가 ping 찍은데.
왼쪽 구석?
저, 저, 폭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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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바닥에 있어.
야, 수류탄, 폭탄 속에 있다. 어디?
내가, 내가 부술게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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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어, 뒤에
계단에 하면 계단. 내려온다.
있어?
없어, 없어. 없고, 이쪽 방, 없고. 내려가자. 어, 여기 바로 있다, 여기.
내려. 어디 갔어? 거기로 내려갔어?
여기. 어. 어, 저기 두 명, 두 명. 한 명 더, 한 명 더. 장전 중. 어, 여기 두 명 더 있다, 두 명 더 있다. 한 명.
Three hostiles remaining.
저쪽 방, 이쪽 방 가야 이쪽 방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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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저기. Last me, last me. 내가, 내가, 내가.
그냥,
Op four neutralized. Mission success.
방패로 죽였어?
응. 나 사 kill? 아빠 이십.